자, 충전해봅시다.
네, 충전하기! EunaTV.
안녕하세요, 은아티비 세비나.
은아TV의 소피아예요.
오늘은 네이버페이 충전하는 방법으로 돌아왔습니다. 와! 네이버페이는 저같이 카드가 있는 사람보다는
네. 저같이 카드가 없고 만들 수도 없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바로 저 같은 사람이죠.
네, 유용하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용돈을 줘야 되는데 현금으로 하면 또 잃어버릴 것 같고 하시는 경우에는 네이버페이로 넣어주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네이버 페이로 기프티콘 선물하기를 해서 제가 많이 얻었죠. 네, <laughs>
계속 하시죠.
네네, 많이 얻었었죠. 그래서 근데 기프티콘을 주려면 네이버 페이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네이버 페이 충전하기 그걸 해볼 겁니다. 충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와, 너가 알려주는 거야? 내가 알려줘야 돼?
찡긋
네이버페이는 그냥 선물하는 용도로만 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편의점이나 다이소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띡 띡 띡 띡 띡 띡.
네이버페이 충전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네.
첫 번째는 저희 정말 착하신 어머니나 아버지께서 네이버페이에 돈을 넣어주시는 거나 여기 충전 보이죠?
네.
포인트 밑에 충전을 클릭해줍니다.
네. 네.
그냥 금액을 입력하라고 돼 있는데 금액 입력하는 걸로는 안 되고 계좌 등록을 해야 돼요.
네.
계좌 등록을 누르고 동의하고 계속하기를 누른 다음에 제 통장이랑 연결시켜 놓으면 됩니다. 제 통장 계좌번호를 누릅니다. 자, 다 눌렀으면 다음을 누르고 전화를 받고 안내에 따라 숫자 입력.
네.
인증이 끝나면 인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윤, 이, 지 님의 농협 계좌번호와 6자리 4번으로 네이버페이의 계좌를 등록하시려면 3, 1번을 눌러주세요. 거절하시 완료되었습니다.
오, 됐다. 처음에는 진짜 쫄렸어요. 제가 번호를 약간 보고 그냥 바로 넘겨가지고 번호 말 안 해주면 어쩌지 이러고 있었는데 번호 말해주네요.
찡긋.
자, 인증 완료를 누르고 이게 뭐야? 계좌, 입력한 계좌로 1원을 보냈어요. 계좌 거래 내역을 확인해주세요. 거래 내역에 진짜 1원 보냈네. 30,801원.
소문자로 하면 되겠지? 확인. 이제 됐고요. 충전을 할 수 있게 됐네요. 네, 충전은 10,000원부터 되네요.
네.
1,000원 안 되나? 1,000원 해볼까? 되려나? 안 되고요. 9,900원. <laughs> 안 돼요. 10,000원.
9,999원.
오, 되네?
10,000원부터 되네요.
10,000원부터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충전해봅시다.
네, 충전하기!
확인.
오, 10,000원 늘었다.
10,000원 늘었다. 괜찮아, 이걸로 내가 맛있는 것도 사 먹으면 되지.
찡긋!
동생한테 포인트 선물하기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100원 이상이네? <laughs>
아.
옛다.
예! 5원만 줘도 되는데.
100원.
5원만 줘도 61,000원인데.
크크. 아, 받는 사람 지정해줘야 되는데. <laughs> 받는 사람은 없다. <laughs> 옛다 100원 말이야. 선물하기! 100원을 선물하시겠습니까? 예.
지문!
얘 뭘 많이 이렇게 인식하래. 근데 지문이 있어서 다행이야. 옛다 100원. 포인트 선물 <laughs> 100원. 옛다 100원. 선물 받기.
이.
눈 뒤에요?
아니, 전원 버튼이야.
전원 버튼에도 하는 거라고?
응.
인식을? 얘는 이렇게 한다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 전원이 켜지는 동시에 바로
와, 신기하다.
와우. 역시 최신폰.
나도 저거 갖고 싶어!
2,000원이 들고 100원이 늘었어.
그러면 그전에는 60,995원이 있었다는 거네?
6만, 찡긋!
오늘 이렇게 네이버페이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충전 방법은 딱 두 개랬죠? 타인이 나에게 네이버 포인트를 주거나 <laughs> 네이버 페이를 카드랑 연동시켜서 충전을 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여러분, 이 방법을 보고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네이버 페이를 사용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